오늘은 여자가 좋아서 몸부림치는 삽입의 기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연인 또는 부부 사이 정신적 친밀감도 중요하지만 육체적 친밀감도 중요합니다. 단지 정신적 친밀감만 있다면 그건 연인 사이가 아니고 친구 사이에 가깝죠. 연인이지만 이성으로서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몸으로 대화를 나누지 않는다면 그냥 가족으로만 남을 수 있어요. 연애 기간이 오래되었거나 결혼해서 함께 생활하다 보면 잠자리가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서로에 대한 애정이 식어서 또는 권태로워졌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서로를 가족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가족이라고 느끼면 본능적으로 성욕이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된 프로이드의 가설이 있는데요. 프로이드의 가설에 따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부모를 닮은 사람을 연인으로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연인에게서 부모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러면서 어린 시절 부모에게서 느낀 친밀감을 그대로 느끼게 되죠. 그로 인해 본능적으로 상대에게 성욕을 느끼는 것을 구속받게 됩니다. 우리는 근친상간을 피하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육아를 하게 되면 각자 엄마 아빠의 역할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상대방을 부모와 혼동하기 쉽다고 해요. 물론 이 모든 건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렇다고 모든 연인 또는 부부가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오래도록 결혼 생활을 한 커플일지라도 뜨겁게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연인 또는 배우자와 자주 스킨십을 하고 잠자리를 하면 친밀감이 높아지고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특히 신체적 정신적 쾌감이 최고조로 달하는 잠자리를 하게 된다면 더 행복한 느끼겠죠. 관계 시 남녀가 함께 절정을 느껴 홍콩 갔을 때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만족스러운 잠자리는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랍니다. 잠자리 만족도는 신체적 정신적 요소는 물론 주변 환경과 두 사람의 관계까지 수많은 변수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오늘은 여자를 만족시키고 안달나게 만드는 잠자리 고수들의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잘 참고해 보시고 오래도록 배우자와 뜨거운 사랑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좋아서 몸부림치는 삽입의 기술 다섯 가지. 어떻게 하면 남녀 모두 잠자리 할 때 절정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영국 코스모폴리탄에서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오르가즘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이 중 십오 퍼센트만이 매번 연인과 잠자리에서 절정을 느낀다고 답했어요.
그럼 잠자리 할 때 절정에 더 잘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진솔한 소통하기. 영국 섹슈얼 프리덤 어워즈에서 이천십구 년 올해의 저널리스트 상을 받은 성 전문가 지지 앵겔은 상대가 불충분하다고 느껴지거나 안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때는 소통이 부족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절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상대의 테크닉이 문제라면 솔직하게 말하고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새로운 시도를 즐기는 거죠. 스킨십에 대한 대화는 때와 장소만 잘 맞는다면 커플들 사이를 더욱 뜨겁게 만들어준다는 여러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상대방 원하는 것과 욕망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더 나은 잠자리를 만들 수 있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확실히 상대에게 말하고 환상과 욕망을 공유해 주세요. 또한 상대에게 계속 절정을 느끼도록 강요한 것은 분위기를 깨는 일입니다. 주로 인내심이 없는 남성을 만난 여성들이 긴장을 완전히 풀고 절정을 느끼기도 전에 계속 절정 여부를 확인하는 상대 때문에 느낌이 깨지는 경험을 많이 해요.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상대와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삽입의 타이밍 서두르면 안 돼요. 여자도 만족시키면서 본인도 만족감을 느끼려면 삽입의 타이밍이 무척 중요합니다. 여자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고 그곳의 윤활유가 충분하지 않은데 무작정 들이대면 흥분하기는커녕 통증만 느끼게 될 수 있어요. 고통스럽기만 한 잠자리에서 만족감이나 절정을 느끼게 될 수 있을까요? 여성의 몸은 자연스럽게 윤활유를 만들어내지만 공급이 부족할 경우 고통스러운 잠자리가 됩니다. 특히 폐경기 즈음 호르몬 변화는 질 건조를 일으켜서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어요. 이런 경우 젤을 사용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무리 바빠도 잠자리에서 급하면 안 됩니다. 전 이 시간은 길수록 좋아요. 서로 만지고 키스하는 시간은 잠자리를 더 즐겁게 만들고 사랑하는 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만듭니다. 이는 잠자리뿐만 아니라 관계 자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그리고 삽입 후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일 분 정도 안아주면서 연인과 감각을 공유하며 그 상태를 여유롭게 즐겨보세요. 이 시간은 여자의 몸을 달아오르게 만들기에 충분한 시간이랍니다. 세 번째, 안달나게 만들기. 본 게임이 들어가기 전에 애를 태우며 여자를 안달나게 만든다면 기대감과 쾌락은 더욱 극대화될 겁니다.
여자를 흥분시키려면 남자에겐 인내심이 필요해요. 남자는 여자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달아오르기 때문에 욕망에 못 이겨서 급하게 하려고 드는데요. 여자를 절정에 도달하게 만들려면 참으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시작하는 건 좋지 않아요. 끝 부분만으로 여자의 동무를 살짝 휘젓는다는 느낌으로 자극시켜주세요. 그렇게 하면 여자의 기대감은 점점 높아지거든요. 여자들은 부끄러워서 말로는 잘 표현하지는 않지만 몸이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번째, 완급 조절하기. 여자를 절정에 도달하게 하려면 완급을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반 부분이 중요해요. 무조건 빠르고 세게 한다고 해서 여자가 빨리 느끼는 것도 아니고 남자의 체력도 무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완급을 조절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서 여자의 몸 상태를 살피며 강약을 조절하는 거죠. 중반에는 끝내기 직전과 같은 격렬한 운동은 필요가 없습니다. 몸 전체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크게 움직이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하면 광범위한 마찰을 통해서 여자의 쾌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많은 남자들은 빠르고 오래 해야만 여자들이 만족감을 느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강한 압박은 여자의 쾌감을 낮추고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자들은 관계 시 양보다는 질을 더 중요할 무시합니다. 비록 잠자리 시간은 짧더라도 공들여 애정 표현을 많이 해주면서 관계를 하면 친밀감도 높아지고 만족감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의 관계 자체도 좋아지게 될 거예요. 잠자리 시간이 꼭 길어야만 좋은 건 아닙니다. 몸마다 다를 수 있고 그날의 몸 상태나 분위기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인 잠자리 시간으로 꼽는 것은 십삼 분 이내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미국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에릭 코티와 제나이 구아르디아니 연구원이 공동으로 성치료 및 연구협회 소속 쉰 명의 전문가들의 얘기를 종합한 결과입니다. 심리학자, 의사, 사회활동가, 결혼 가족치료사, 간호사 등의 전문가들이 지난 수십 년간 수천 명의 관련 환자들을 살펴봐 왔는데요. 코티 연구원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잠자리가 삼십 분 넘게 이어지면 오히려 실망과 불만의 감정이 높아진다고 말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잠자리 시간은 칠 분에서 십삼 분 안팎이었죠. 코티 연구원은 안타깝게도 현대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오래 잠자리 하는 것이 이상적이라는 환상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잠자리 시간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스킨십은 계속하기. 남자는 일단 피스톤 운동을 시작하면 거기에만 신경을 써서 스킨십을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끝나기 전까지 스킨십을 멈춰선 안 됩니다. 이때는 지금 하고 있는 자세에서 가장 가깝고 여자의 만족도가 높은 부분을 입이나 손으로 부드럽게 터치해주면 됩니다. 경험이나 기술이 부족한 커플일 경우 이런 스킨십을 잘 못해서 갑자기 흥분이 식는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요. 사랑은 혼자 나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가 노력을 한다면 여자도 적극적으로 받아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된다면 육체적인 교류를 넘어 정신적으로도 끈끈하게 이어져 일체감을 느끼게 되어서 행복한 연인 관계를 유지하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여자가 좋아서 몸부림치는 삽입의 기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가 좋아서 몸부림치는 삽입의 기술 다섯 가지. 첫 번째, 진솔한 소통하기. 두 번째, 삽입의 타이밍 서두르지 말기. 세 번째, 안달나게 만들기. 네 번째, 완급 조절하기. 다섯 번째, 스킨십은 계속하기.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